뭐라고?
삼촌, 나 자꾸 소리, 음, 소리 하면 나는 어, 이제 부산의 할머니 집 안 올 거다.
응. <laughs> 뭐 하면 한다고?
자꾸 소리 하면, 응.
소리? 무슨 소리?
왜 삼촌이 소리 했어.
아, 소홀이.
응.
소홀이 안 했는데.
어제.
<laughs> 어제, 어제 소홀이 안 했는데.
오지 마!
<laughs> 소홀이 안 했는데, 어제.
엊그제, 엊그제.
엊그제, 엊그제 우리가 만났잖아.
그런데, 아, 진짜, 어, 이제는 폭발할 거야, 나는.
거짓말한 거네. 폭발?
응.
폭발하면 어떻게 되는데?
나 하늘로 씩 나가서 이제 못 보는 거야.
아, 하늘로 훅 날아가는 거야?
응.
그러면 안 되는데.
새참 이렇게 날개 쫙 펴고, 어, 삼촌 집으로 슉 나와서, 빵!
어.
나와자.
아, 그런 거야?
응.
음.
나 사진 보여줘, 그, 소- 소리.
사진?
어, 아니나. 응.
아니니?
아니. 아니, 언니.